AC가 6이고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에서 BC의 중점을 M이라 할 때 AM과 AC를 내적하라. AM과 AC를 내적하라. 문제는 AM과 AC를 내적하라는데요. 지금 당황스러운 것은 AC 길이가 6이란 것밖에 없잖아. 그럼 우린 일반적으로 가자고. 몇 차원 벡터, 2차원 벡터, 벡터 몇 개 필요해? 두 개가. 어떤 게 좋아? 서로 수직인 게 좋아요. 그래서 수직인 거로 그냥 나는 AB 벡터를 B 벡터 하고요. AC 벡터를 C 벡터를 할게. 이렇게. 자, 그렇게 되었을 때, 자, AM 벡터는 뭐예요? 중점으로 가니까 2분의 B 벡터 더하기 C 벡터잖아요. 보면 AC 벡터는 무슨 벡터고 AC 벡터는 C 벡터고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둘이를 내적하라니까 basis를 뭐로? B와 C로 놓고서 하는 거잖아. AC를 내적하라니까 2분의 B 벡터 더하기 C 벡터 내적 C 벡터를 하시오. 자, 그러면 얘는 2분의 B 내적 C 플러스 C 벡터 크기 제곱이야. 오케이? 근데 여기서는 B와 C는 어떻게? 90도이므로 내적이 0. 따라서 결과는 뭐예요? 2분의 C 벡터 크기 6의 제곱 36. 그래서 18이 답이 되지. 자, 그래서 답은 5번. 자, 뭐라고? 2차원에서는 벡터가 몇 개? 두 개가 필요하고, 근데 요 두 개보다는 수직인 두 개가 좀 좋아요. 그래서 얘를 basis 벡터, 기저 벡터로 잡자. 그 다음에 요 AM 벡터를 요 두 개로 표현하자. 그 다음은 내적. 수직이면 0이니까 편하게 답이 나오죠. 자, 착안하자고. 시점 통일 차원을 생각하자. 2차원 벡터 두 개, 수직인 벡터 둘을 잡으면 더욱더 좋다. 특히 내적에서는. 됐죠?